아, 아. 네, 안녕하십니까. 이제 서버 오픈한 지 십칠 일차가 됐습니다. 음, 십칠 일차인데 좀 생각보다 많은 게 바뀌었어요. 보면은 제가 특혜 선물을 다 썼었거든요. 이제 첫날부터 샀었으니까 어, 이제 십오 일까지 다 수령을 했는데 십육 일 때는 제가 안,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 사라지고 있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해서 한번 눌렀더니 오늘 돼서 보니까 이게 초기화가 됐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지금 고민인 게, 음, 지금은 안 사야겠다. 저는 일단 결정을 했거든요. 왜냐면 저 나름의 이제 한 달 동안 좀 쓰기로 생각해 놓은 그 일정 라인이 있다 보니까, 그리고 만약에 지르더라도 저는 다음 주에 지를 것 같고, 어, 이 특혜 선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안 되는 것 중에 추천, 추천드리는 것 중에 몇 안 되는 그런 쪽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정말 소과금으로 한다고 하면은 어, 좀 지를 만한 게 정해져 있죠. 제가 뭐 어떤 거 위주로 추천드리는지는 그 첫 영상에도 아마 나와 있을 텐데, 이것들도 지금 다 간을 보고 있어요. 보시면 이 단계랑 뭐 만검의 길 이런 것도 지금 아직 안 하고 있죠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번 달에는 이미 너무 많이 <laughs> 질렀기 때문에 다음 달에, 어, 다음 달에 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빨리 그냥 오늘 숙제 다 맞춰 놓은 상태고 빨리빨리 저기 남은, 남은 것들만 그냥 빨리 끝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칠 일차 때는 좀 그 영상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올릴 만한 거는 웬만하면 좀 올리지 않, 다 올리지 않았을까? 좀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특별히 뭐 어떤 분이 부탁드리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어, 안 올릴 것 같아요. 뭐 만약에 올린다면 무림 관련해서 하나 영상 올리긴 해야겠네요. 조만간 그건 올릴 예정이고. <laughs> 이게 은근히 어, 할 게 없는 것 같으면서도 또 가끔씩 들어보면 또 이렇게 막 숙제들이 쌓여 있어요. 이래구나. 열한 시 반에 이제 들어오겠죠. 열한 시 반에 들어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전은 부족하지 않고 식량이 좀 쪼달려가지고 식량이나 아니면 요거 전설 영웅 협객으로 교환할 것 같은데, 이 전설 영웅 협객 랜덤 주문이니까 참 야속해요. 뭐 이름만 보면 전설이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계속 영웅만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엄청나게 손해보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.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상대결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그 일정 퀘스트만큼만 하고 있어요. 딱 하루 십 회만 하고 있고, 어, 이제 이틀 남았는데 슬슬 좀 순위 안에 들어갈 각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다가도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. 보면 이제 백이십팔 위까지인데 뭐 백이십팔 위 안에 들도록 노력은 해야겠지만 아마 좀 제 투력으로는 힘들지 않을까. 왜냐면 이제 제가 사백만 초과했는데 <laughs> 제 투력은 좀 힘들 것 같네요. 그래서 어 근데 뭐 이거 추석인데 슬슬 저는 추석은 좀 어떻게 쓸지 좀 방향성을 잡아놨어요. 일단 그 특혜 패키지를 제가 이 추석 교환 코인을 하루 빼고 다 사놓은 상태라서 아마 다른 분은 이제 저처럼 그냥 룰렛만 다 돌렸다고 하면 맥시멈이 최대 이제 오십오 개를 모으셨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종적으로 오십 개가 되는데, 교환 상점에서 저는 뭐 이런 거 사실 살 기대도 안 했고 목표로 삼지도 않았어요. 이거는 아휴, 설명하니까 그냥 기분만 나빠지니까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각성석으로 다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봐도 여기선 이 각성석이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음. 저는 좀 환산해서 계산하는 걸 좋아하는데, 어, 여기 보면 신화 뽑기권이 있잖아요. 신화 뽑기권을 그냥 저는 한마디로 한 개를 그냥 오백 금화로 치거든요. 그럼 이거는 여기서 지금 하나의 백 금화 역할이다? 좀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다섯 개 들여서 하나 산다는 거는 이게 뭐 하나의 그냥 백 금화 정도의 값어치를 한다는 얘기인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치면 백오십이죠. 이거는 정가가 삼백이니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각성석을 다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서는 각성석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각성석이 고급 뽑기권보다 더 높아야 되니까. <laughs> 그것도 있고, 제가 슬슬 그 협객 같은 경우에 지금 좀 어느 정도 좀 티어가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이제 애들이 이제 슬슬 준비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. 각성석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제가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막 삼십 개씩 이렇게 들어가고 나니까 각성석을 좀 땡겨야 되겠다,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이거는 좀 이따가 협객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얘기를 하겠습니다. 뭐 제가 계속 공략 글도 쓰고 영상에도 올리고 하지만 뭐 제 영상을 다 보신다는 그런 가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 영상을 틀 때마다 늘 하는 좀 얘기가 있어요. 방향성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? 뭐 물론 저랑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뭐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큰 피해가 되려는 그런 정보는 웬만하면, 그러니까 긴가민가 한 건 뭐 미, 미리 긴가민가 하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게 이건데, 아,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. 저희 보석이 이게 투력이 엄청나게 올라간다고 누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근데 그런 거 치고도 이게 이 보석 한 개가 나오는 건데 이 보석 한 개를 삼천 금화의 값어치로 살 의미가 있을까? 좀 전 그게 좀 고민이더라고요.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얼마나 투력이 오르는지를 좀 알면은 고민을 해볼 것 같은데, 아, 저 같은 경우 이거 살, 저 같은 경우 이거 살지 안 살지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할인 쿠폰이 저처럼 많이 쌓였다고 해서 이걸 다 쓰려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이거는 일종의 좀 호구를 낚는 함정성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할인 쿠폰이 아까우니까 그냥 막 쓰게 되는데, 알고 보면 이거는 결국 이제 용첩이나 구음장군이나 이런데 뭐 쓰게 이렇게 투자를 유도하는 거거든요. 결국 이제 우리들 금화를 털어먹는 용이니까 본인 지금 수준에 맞게 생각을 하시고 본인이 일정량 난 이 정도 금화는 있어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만 오천 금화 정도 남겨놔요. 경매장을 위해서. 또 다른 거라든가 어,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전투창고에도 써야 되고 뭐 그렇다 보니까 금화를 저는 항상 여유분을 좀 남, 남겨놓고 쓰고 있기 때문에 음, 이걸 사실 때도 좀 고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예. 근데 음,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처럼 만약에 이걸 안 살 것 같은 경우라면은 전 이 두 개는 살 거예요. 지금 제가 고민하는 게, 아, 이 세 개죠. 이거를 살 것인가, 두, 이거 두 개를 살 것인가, 아니면은 여기 세 개에다가 좀 투자를 할 것인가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, 예, 그렇습니다. 뭐 많이 사진 않을 것 같고요. 왜냐면 하나에 오, 또 오백 금화니까 좀 고민할 만한 좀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다들 아시는 거니까 이건 전 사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. 이거는 음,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뭐 어, 이거는 뭐 어디에나 있는 그런 또 함정성 카드니까 그렇고, 이게 추석 축제고, 강호 보물은 저 이제 한 바퀴 돌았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이게 숫자가 안 나와서 이랬어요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여러분 저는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어, 그냥 마음을 편하게 먹어라. 여기서 진짜 진지하게 봤을 때 여기서 뭐 이거 먹으면 대박이다 이런 게 딱히 없거든요. 의외로 밸런스 맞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어차피 그냥 하루에 그냥 일반 주사위 세 개 주는 꽁돈이다 이런 마인드로 좀 이 컨텐츠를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뭐 이거 먹어야 된다 어, 이런 거 없고, 물론 먹으면 이게 제일 저는 좋다고 보는데 이 소원 주사위가 어쨌든 간에 <laughs> 굳이 뭐 연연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세 번 받는 신분은 점포에다가 돈 맡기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. 음. 아 잠깐만, 이벤트 종료 후에 반환이 되는구나. 그러면 뭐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겠네요. <laughs> 근데 전 점포를 밟을 일이 없기 때문에. 보물찾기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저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몇 개야? 어, 내가 몇 개? 아, 열두 개. 어, 제가 열두 개 정도 모아놨는데 아주 차근차근 모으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일 여기 있는 이벤트 상점에서 어, 금화 패키지에서 팔고 있는 이 보물지도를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일단 뭐 제 첫 번째 목표는 요 협객 선택이긴 한데, 이 협객을 뭐 못 노리면은 또 뭐 고법이나 이런 걸로 각, 고법이나 뭐 각성석으로 언제든지 전환할 수도 있다, 그런 마인드라서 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널널하게 하고 있고, 퀘스트 같은 경우에도 진짜 그냥 깨기 쉬운 거 있잖아요. 뭐 삼 회, 오백십 회, 이 고급 뽑기 같은 경우도 지금 화산비무에서 주는 그 고급 뽑기 보상을 통해서 충분히 깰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그냥 여유로운 상태로 깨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전투창고 오십 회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. 이거는 금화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과금로 분들이야 당연히 식량 저처럼 쪼달리니까 거기 쓰겠지만은 일반 분들한테는 추천 안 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저도 아까 말했듯이 지금 이미 신화를 뽑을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아껴놨습니다. 아, 이건 나중에 이제 보물찾기 퀘스트용으로 하루 열 개씩 계속 쓰는 용으로 남겨놔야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좀 올라왔어요. 제가 누누이 말한 친구들 있죠. 소소, 주지약, 천축승. 이 세 개는 계속 꾸준히, 이 세 개는 꾸준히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, 거기에 이제 신화 두 마리를 골라서 그걸 집중적으로 키우라고 했죠. 그래서 저는 구양봉이랑 소용녀를 선택했고, 실제로 이제 주점에서도 보면은 이제 소원 협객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일종의 좀 저는 좀 최적화라고 좀 표현하고 싶은데, 이렇게 이제 이 협객들을 최고 효율로 좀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마련해 놓은 거고요. 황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는 천축승이 경지 일 단계가 되면은 황룡이 제가 지금 이 번 자리에 쓰고 있는데 천축승이 이 번 자리로 들어오게 되고 황룡은 이 군으로 아마 보낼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소용료 대신 황룡을 쓸까도 고민 많이 해봤는데, 어, 소용료가 그래도 아, 좀 애매합니다. 이거 근데 사실 왜냐면 지금 투력에도 육십육만 대 지금 팔십만이라 솔직히 고민이 좀 돼요. 아마 소용료를, 근데 소용료가 저는 진짜 이 그 여기 있는 이게 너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노기 감소가, 이 노기 감소 때문에 소용료를 빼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피브이피에서 이게 엄청난 효력을 발휘하거든요. 노기 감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침묵보다 더 상위 개념인데 이 노기를 감소시킨다는 게, 그래서 소용료를 빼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소소, 주지약, 그리고 구양봉, 천축승, 소용료 이런 식으로 덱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경지 일 단계에서 바꾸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이 천축승 같은 경우도 경지 일 단계가 되면 이신시독이라고 이제 아군 전체에게 힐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그런 좀 보너스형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있으면 좋습니다.
어, 그래서 뭐 여기까지고요. 저는 덱을 지금 천천히 쌓아가고 있습니다. 범유도 그렇고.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무링 상점에서 꼭 챙겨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작 천축승, 소소, 항용은 계속 사고 있고 나머지 공훈 남는 걸로 지금 뭐 살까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필요한 협객들을 조금 조금씩 수급해서 어, 그렇게 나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국에는 아마 어, 이 페이스면은 좀 이 군 중에서도 이 군, 제가 지금 이 군 편성을 어, 하고 있는데 이 군 편성도 아마 전설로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그냥 오늘 제, 제가 지금 컨텐츠 돌리고 있는 것들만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아마 이대로 좀 가지 않을까? 그래서 아마 추석 축제는 따로니까 추석 축제 끝날 때쯤에 뭐 하나 올릴 것 같고, 그 전에 이제 뭐 보물찾기라던가 어, 강호 보물 끝날 때까지는 아마 일상 그냥 영상만 나올 것 같습니다. 특별히 공개된 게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뭐 카페에서 공지글 뜨면은 그때 좀 분석해 보도록 하고요. 아, 저는 지금 화산 비무 지금 보시면 다이아 이거든요. 이제 사천삼백 점이고 칠백 점 이제 내일, 내일 이제 일곱 장이 쌓이겠죠. 하루에 일곱 장씩 주니까 내일 되면 다이아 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딱 말하고 싶어요. 순위권 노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본인 제가 말씀드린 건 항상 과금로 분들한테 저는 말씀 안 드려요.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는, 어, 좀 소과금, 무소과금 분들한테 좀 맞춰서 설명을 드리면 순위권은 노리지 말고 다이아 일을 노려라. 다이아 일을 못 노릴 것 같으면 괜찮아요. 골드 일 보상만 먹어도 되니까 이제 딱 그냥 일, 일 단위로만 끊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 다이아 일 찍고 이제 여기서 주는 이 보상 획득하는 걸 일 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상점도 딱 요것만 썼습니다. 요청장 강호령에서 파는 것만 샀고요. 그리고 뭐 이제 몇몇 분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이 쾌주선이랑 이런 거 어, 어, 어디다 씁니까? 하는데 이거는 음, 다음 주에 공개되는 도화도 도화도 점령인가? 뭐 어쨌든 있어요. 그 뗏목 타고 이렇게 그 일정 시간 되면 여섯 시에 이제 땡 하면 뗏목 타고 이렇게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컨텐츠가 있는데 경, 일종의 경, 경쟁 컨텐츠인데 그것 때 아마 이제 그 뗏목 대신에 이걸 바꿔주는 것 같은데 어, 이게 단순한 스킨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근데 아마 그냥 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냥 겉 모양만 바뀌지 않을까? 왜냐면 겉 모양만 바-, 안 바뀌고 뭐 옵션이 바뀌는 거면 여기 설명이 있을 텐데 설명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는 다들 이 강호령 상점은 지금은 그냥 이 요청장 정도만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껴놨다가 다음 주에 도화도 컨텐츠까지 보고 아 내한테 필요한 게 뭐다 라는 게 좀 확신이 드시면 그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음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소용료랑 이런 것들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 칠 일 한정이니까 자세히 보셔야 돼요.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거 이게 스킨인 줄 아시는데 스킨은 맞는데 칠 일 한정입니다. 그래서 큰 의미가 없, 어우 씨 깜짝아. 어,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칠 일 한정인 거 꼭 아시고, 어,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다들 지금 좀 일종의 정체기라고 해야 될까요? 좀 뭔가 지금까지 가쁘게 달려왔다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평화로운 시기가 왔는데, 어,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대만 서버를 만약에 우리 서버가 대만 서버 속도를 따라가면 당장 다음 주에 독고구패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이제 그 임조영님 말씀, 임조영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분이 이제 말하기에는 중국 서버에서는 오픈한 지 사십칠 일 후에 나왔다고 하니까 그분 말대로라면 아직 한 달 가까이 남았어요. 그래서 다음 주 되면, 다음 주 돼서 독고구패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한 달이 남았거나 뭐 그렇지 않을까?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아니면 한국 서버는 또 다르게 컨텐츠 속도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들 이제 좀 바쁘시더라도 숙제 정도만 <laughs> 다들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